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어쨌든 갔어요. <laughs> 그 배에 아니, 그 섬에 갔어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진짜. 아니, 근데 그 흔한 쓰레기도 없는 거예요. 진짜 누가 치운 줄? 진짜 누가 치운 줄 알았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돈 내자. 아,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진짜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돈 낸다 했는데 돌아가야 되는데 나 그럼 이제 돌아갈게. 아, 그냥 돌아갈게 했는데 못 돌아간다는 거예요, 지금. 왜? 이랬죠. 그러니까 20분 후에 배가 하나 있는데 그 배는 지금 다 예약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배를 탈 수가 있는데 그 다음 배는 그것보다 더 30분 뒤에 있다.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럼 50분 동안 여기서 뭐 하냐 그랬더니 나는 모른다. 근데 네가 탈 수 있는 배가 50분 뒤에 있으니까 50분 뒤에 타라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제가 그 섬에 갇힌다고 생각을 해봐요. 아니 진짜 섬까지는 어떻게 들어왔잖아요. 스노클링 찾으려고. 근데 돌아오는 배에 계속 이렇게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해요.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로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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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어요. 그때 진짜. 근데 그 20분 뒤에 이제 배가 갔는데 그 배를 탔어도 됐는데 이 새끼들이 자기들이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았어. 일부러. 진짜 일부러. 그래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아니 조금 그래도 두세 명 정도는 더 탈 수 있길래 나 저기 타겠다 그러면 그랬는데 아니 이 배는 다른 회사의 배라서 그리고 이 배는 벌써 예약이 되어 있는 배이기 때문에 너무 못한다. 계속 이런 말만 하는 거예요. 그냥 기다려라. 30분 있다 또 배가 있을 거다. 아, 저 진짜 그때 무서웠거든요. 진짜 점점 이제 5시, 뭐 6시 이쯤 됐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제 섬에 있던 놀던 사람들도 다 이제 나가는 분위기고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나 진짜 가고 싶다. 나 좀 보내달라. 그랬더니 자꾸 기다리라고만 하는 거예요. 진짜 무서워. 진짜 진짜 멍 때리고 있었어요. 진짜 아니 제가 너무 흥분해서 사투리까지 나오는데 진짜 멍하게 이렇게 바다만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돌아오긴 돌아왔습니다. 진짜로. 그래도 일단 돌아온 게 일단 너무 다행이고, 그리고 이제 가격 협상을 해야 되죠. 분명히 얘네가 후려치는 게 딱 걔네들끼리 막 이렇게 짜고 치는 게 보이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 그걸 안 잃어버렸어요. 아니 그 사람들이 챙겼어. 진짜 챙겼어요. 아니 진짜 거기 있었다니까. 진짜 뭐 이렇게 바로 무전치면서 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니 있었어. 있었는데 걔네가 그냥 저 낚으려고 그런 거겠죠. 당연히. 분명히 있었어요. 진짜 100%. 진짜 그 걔네들 대화하는 내용을 말레이시아 언어를 몰라도 있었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진짜로. 그런데 어쨌든 뭐 돈을 내긴 내야죠. 그냥 있었잖아 계속 이렇게 우길 순 없으니까. 그래서 야 300은 솔직히 너무했다. 저 사실 그때 학생 아니었는데, 작년이어서 학생 아니었는데 제가 막 나 사실 학생이다. 나 대학생인데 나는 돈이 그렇게 많이 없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지금 며칠이나 더 있다 가야 되는데 돈을 진짜 조금만 가지고 왔다. 근데 내가 여기에 돈을 너무 많이 쓰면 나는 도저히 할 수가 없다. 내가 밥을 굶을 순 없지 않느냐. 나는 진짜 학생이고 난 돈이 없다. 이 작전으로 이제 가기로 했어요. 어쨌든 돈을 내긴 내야 되니까. 아, 근데 진짜 있었는데. 아니, 근데 돈을 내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진짜 돈이 없다. 진짜 내가 진짜, 그래, 미안하다. 내가 잃어버려서 미안하다. 나 진짜 지금 돈이 없다. 나는 호텔에 돈이 조금 더 있고, 지금 내가 가진 게 없다. 진짜 돈이 없다. 이랬더니, 그러면 너는 얼마를 가지고 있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 지금 다 보여줬어요. 동전까지. 이럴 때 다 보여줘야 돼. 이게 다인 척. 동전까지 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나 지금 400 이것밖에 없다. 근데 나 호텔에도 택시 타고 가야 되고, 나 오늘 저녁도 먹어야 된다. 나 요것밖에 없다. 이것밖에 없다 이랬더니 알았다. 그럼 내가 진짜 많이 할인해 준 거 알지? 계속 이러는 거야. 이 새끼가 진짜. 어휴 진짜 이 새끼가. 그러면서 아, 400만 받을게. 근데 난 진짜 손해가 많아. 난 너 때문에 엄청난 손해를 입었어. 계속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 그래 고맙다. 400까지 깎아줘서 고맙다. 그래서 결국 400링깃을 냈죠. 12만원? 11만원? 12만원 정도 되거든요. 그거 내고 돌아왔죠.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 밥 한 끼, 한 끼가 10링깃 넘는 게 없어요. 다 6, 7, 그리고 이런 슬러시 같은 거 있잖아요. 망고 슬러시 뭐 이런 거는 1링깃이고요. 그리고 이런 미고랭 같은 거 한 접시 한 접시 나오는 게 5링깃. 그러니까 한 끼가 5에서 한 10링깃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제가 거기다 400링깃을 주고 왔다니까요. 400을? 진짜 회식했을 거예요, 걔네들. 진짜 십몇만 원을 준 거예요. 그래서 그거 내고 그냥 와서 너무 지쳐 있어서 더 이상 막 협상하기도 싫고 아예 더럽고 치사해서 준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좋은 경험 했다고 치자 이런 느낌으로 주고 왔거든요. 이건 진짜 무서우면서도 호구였던 썰이네요. 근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어디 가서 물건을 빌려서 쓰거나 대여를 해서 쓰면 절대 잃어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근데 코타키나발루 진짜 좋아요. 진짜 근데 여행 갈만하고 진짜 예쁘고 진짜 휴양하기에 진짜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 진짜 공항하고 노는 곳하고도 멀지 않고 물가도 엄청 싸고 진짜 쉬러 가기 정말 좋은 곳이에요, 여러분. 진짜 예쁘고 진짜 좋은 곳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좀 이렇게 안 좋은 경험을 했던 거죠. 안 좋은 경험. 이게 제가 있었던 리조트 사진이에요. 네. 리조트 여기 진짜 좋았어요. 근데 진짜 놀러 가기 좋아요. 잃어버리고 그러지만 않으면 택시 기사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대부분 친절하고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마사지 비용도 엄청 저렴하고 진짜 놀러 가기 가족끼리 가기도 그렇게 이동 시간이 길다거나 그러지 않아서 진짜 괜찮습니다, 여러분. 물도 엄청 깨끗하고 진짜 예뻐. 이게 그 섬에서 찍은 거거든요. 이 망할 섬에서 찍은 건데 망하는 건 아니에요. 죄송해요. 네. 근데 이 섬에서 찍은 거고 어쨌든 진짜 여행 가긴 좋아요, 여러분. 네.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걸 미리 준비를 해놨어야 됐는데 제가 준비를 못했어요. 근데 진짜로 예뻐요. 여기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요렇게 돼요. 물이 그러니까 에메랄드 빛이더라고요. 물이 에메랄드 빛이고 하늘이랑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근데 이렇게 여행 가기에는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탔어요. 이거 이렇게 바다에 이게 왜 이러지? 돌릴 수가 있나? 여튼 이거 어떻게 돌리지? 이거 어떻게 돌리지? 이거를 이런 것도 타고 이런 것도 타고 진짜 재밌었습니다.